와. 퇴근길이 이제 저희랑 다른 아이돌분들이랑 같이 나왔는데 한눈.
그치.
그럴 수 있나?
퇴근길에? <laughs> 질문.
아, 이거 쉽지 않은데.
첫 번째 차라리 첫 번째.
나 첫 번째야.
나도 첫 번째.
타 아이돌분들 콘서트에는 갈 수 있지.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네. 갈 수 있지. 근데 그 퇴근길에 우리랑 같이 나왔는데 한눈을 판다?
갈 수도 있어.
그러면 이건 좀 위험한 거야.
저도 그렇게 생각해. 저도 첫 번째.
저 첫 번째.
형.
난 그 다시 한눈을 다시 내 쪽으로 돌려놓을 거야.
오.